정리? 좋아? 산책? 좋아? 피크닉? <laughs> 먹어볼게요. 이게 무슨 맛일까? 백종원표 어, 마요네즈 라면땅 마셔볼게요.
되게 간편하게 준비할 수 있고요. 앞에 영상에서 보셨듯이 마요네즈 듬뿍 뿌리고 설탕 뿌리고 라면 스프, 그 다음에 에어프라이기 오 분? 맛있어요. 음. 느끼한 걸 좋아해서 마요네즈를 많이 넣었는데 마요네즈 맛이 생각보다 안 나고요. 음, 진짜 고소한 맛, 약간 마가린을 볶은 듯한 그런 담백한 맛이 나고 단짠단짠의 조화가 되게 좋아요. 맥주 안주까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음, 괜찮다. 먹고 싶지? 아야! 이 새끼야! 저리 가. 저리 가! 음, 노로스름하게 잘 땄죠? 제가 준비한 거는 오동통면으로 이제 요거를 준비를 했는데, 음, 처음 준비했는데도 이 정도 맛이면은 어떤 다른 라면이랑도 섞어도 뭐 충분하게 이런 맛있는 맛을 좀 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맛있네요. 음. 좀 간단하게 차크닉을 처음 와봤는데, 지금 같은 코로나 시기에 때는 어디 캠핑장을 가거나 뭐 놀러 가거나 이런 것보다는 제 집, 집 주변에서 자기만이 좀 알고 있는 뭐 비대면 정박지 같은 데가 있으면 이런 데서 혼자 이렇게 즐겁게 콧바람 쐬면서 이렇게 있는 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지금 시기 현명하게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안녕.